격려사가 있겠습니다. 김용기 박사님은 시인대학 7기 회장님이시고 글로벌 경영교육학 이사님이십니다.
예, 안녕하세요. 용기 있게 사는 남자 김용기 인사 올립니다. 예, 추운 날씨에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신 지식포럼 회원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융합지식과 창조가치를 지향하는 제206차 대한민국지식포럼 10주년 기념 2024 송년특집 포럼을 축하합니다. 본 포럼이 10주년을 모이기까지 초대 임동학 회장님이, 5대 배건해 회장님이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지식포럼 시인대학 지도교수로서 문학인 양성에 수고하신 박종규 지도교수님 수고에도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대한민국 지식포럼을 이끌어갈 제6대 차기회장으로 추대되신 박명호 회장님, 차기 감사로 당선되신 신원철 감사님께 축하드립니다. 저는 배건해 회장님 초기에 부의장으로 참여했다가 바쁜 일정으로 도움을 드리지 못했는데 이렇게 격려사를 하게 되어 다행입니다. 오늘 우리는 아쉬운 마음과 감사의 마음을 안고 배건해 회장님의 이임을 함께 합니다. 배건해 회장님께서는 재임 기간 동안 헌신과 열정으로 우리 포럼을 이끌어 주셨습니다. 회장님 덕분에 지식포럼은 더욱 발전할 수 있었습니다. 이임을 맞이하며 그간의 노고에 깊은 감사와 존경을 표합니다. 배건해 회장님께서는 공식적으로 자리에 물러나시더라도 앞으로도 포럼의 든든한 지지자로 함께해 주실 것이라 믿습니다. 새로운 여정 속에서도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모두가 배건해 회장님께 뜨거운 감사의 박수를 부탁합니다. 배건해 회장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격려사 감사합니다.